안녕하세요. 성공적인 국제결혼을 추구하는 국제결혼 멘토 이딘입니다. 국제결혼은 결코 쉽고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내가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국제결혼 업체만 믿고 진행을 한다면 국제결혼 성공 확률은 현저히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 꼭 시청하시고 평생 함께 살 수 있는 국제결혼을 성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맞선을 진행하는 통역사의 장난질로 인해 신부 가출로 이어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국제결혼에서 통역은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신랑과 신부의 상황, 감정, 생각 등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국제결혼 실패 사례들을 보면 통역사의 장난질로 인해 사기결혼을 당했다고 이야기하는 실패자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럼 왜 통역사들이 제대로 전달하지 않고 거짓을 전달하는 것일까요? 그 원인은 실제적으로 무책임한 업체 사장에게 있습니다. 단순히 신랑과 신부를 돈으로 보기 때문에 어찌됐든 결혼이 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첫 번째, 오래되거나 대형화된 업체들 중에 초심을 잃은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초심을 잃어 신랑 신부는 그저 돈으로 보입니다. 대부분 3명에서 10명까지 한 번의 신랑을 단체 행사나 단체 맞선을 진행하며 현지의 직원들에게 맡겨 진행합니다. 맞선 진행 시 통역사 한두 명이 다수의 신랑과 신부의 맞선을 진행합니다. 통역사 또는 마담은 결혼 성사 시 인센티브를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결혼시키는 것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대표 또한 이것을 알고 있으나 묵인을 합니다. 이들은 박리다매로 다져진 실력으로 신부 관리를 철저히 하여 한국에 입국을 시킵니다. 제가 행사를 진행하면서 신랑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봤는데 통역사나 사장님이 젊고 이쁜 신부나 신부 부모한테 잘 이야기하여 설득하면 결혼할 수 있다고 하는데 왜 팀장님은 못하냐고 답답합니다. 가난한 가정의 여성들에게 돈으로 유혹하여 결혼시킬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수도권 주변의 여성을 모집하여 가난하지 않는 여성들을 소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부에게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이야기를 해도 나는 돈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고 오히려 신부에게 한마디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로 마음을 바꾸는 신부나 신부 가족이 있다면 저는 절대 결혼을 시키지 않습니다. 돈으로 이어진 결혼은 결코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이 제 신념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자랑이라고 유튜브에 올린 그 업체도 이름이 정말 궁금합니다. 두 번째, 현지 랜드사의 모든 것을 위임하는 경우입니다. 같이 현지에 동행하기는 하지만 신부 선택과 검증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랜드사에게 접대만 받을 생각뿐입니다. 대부분 나이든 남자 사장이며 밤에 가라오케나 술집에서 여자를 불러 놀 생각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도 보는데 정말 무책임하고 한심해 보입니다. 이런 사장의 마인드는 내가 호구 신랑을 현지로 데려왔으니 너희들이 알아서 결혼 잘 시켜놔라 이런 마인드입니다. 신랑의 인생이 어찌되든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속아서 결혼을 하게 된 신랑 신부는 이런 문제를 한국 입국 후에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통역사는 어떤 거짓말로 신부들을 속일까요? 90%는 신랑의 경제력을 속입니다. 질 나쁜 업체들은 행사 진행 과정 동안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 가난한 여성을 결혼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예비 신부들은 신랑의 선택 조건이 경제력이 1순위이기 때문에 신랑이 다른 부분이 못나거나 매력이 없어도 대부분 참고 수용합니다. 목적이 있기 때문에 사실을 알기 전까지는 정말 착하고 천사 같습니다. 신랑분한테도 잘합니다. 하지만 한국 입국 후에 자신이 들었던 것과 다른 신랑의 현실을 보고 배신감과 함께 순식간에 그나마 있던 감정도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한국 입국 후에 신부가 다른 사람처럼 180도 변했다는 말이 종종 나오는 이유입니다. 통역사의 거짓말의 내용은 대부분 이렇습니다. 신부에게 하는 거짓말. 이 신랑 돈 많아. 네가 한국 가면 월 100만 원씩 준대. 결혼해. 농촌이나 어촌에 시집가서 일을 해야 하는 경우를 신부에게 숨깁니다. 시부모와의 동거에 대한 이야기를 숨깁니다. 신랑이 재혼해 아이를 키우고 있는 것을 숨깁니다. 신랑이 정말 부자인 것처럼 속여 결혼하면 인생을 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정신 이상자나 장애가 있음을 숨깁니다. 성폭력 전과가 있는 경우를 숨깁니다. 한국 가면 일을 바로 시켜준다는 동의를 받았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신랑에게 하는 거짓말. 신부가 신랑을 정말 많이 좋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신랑의 단점, 가난, 장애, 지역, 직업, 아이 등등 신부가 인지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전부 설명을 했고 신부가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신부는 전혀 모릅니다. 신부는 통역사에게 사실혼 자녀 여부를 이야기했지만 서류상 안 나온다는 이유로 신랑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국 가서 아이를 바로 안 갖고 일부터 시켜달라는 부탁을 받았는데 신랑에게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것들 이외에도 상황에 따라 불리한 부분을 숨기고 결혼을 시키는 것에 초점을 둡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한국 입국 후에 알게 되니 배신감이 생기고 사랑과 믿음은 불신으로 변하게 되어 당연히 싸우고 갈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제가 국제결혼은 업체 선정이 90% 이상이라고 이야기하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연차가 오래되고 성사 커플이 많다고 구독자가 많다고 전문가가 아닙니다. 신랑분이 국제결혼에 대해 무지한 모습을 보이면 좋은 업체들도 나쁜 업체로 변할 수 있습니다. 책임감을 갖고 최선을 다하는 업체를 찾기 위해서는 자신이 먼저 국제결혼에 대해 공부를 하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성공적인 국제결혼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